안녕하세요. 화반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나오는 산책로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자, 이곳은 지금 하얀 장미로 이렇게 길가에 조경이 되어 있어요. 지금 장미가 이쪽은 하얀색으로 많이 심겨져 있고요. 길가에 핑크색 조경 장미가 있는데요. 이 장미가 이제 봄부터 피고지고를 해서 지금 많이 진 부분도 많고, 이렇게 멀리서 보면 핑크색이 보이시죠? 이렇게 산책로가 장미가 이렇게 있어서 장미 향기도 이렇게 바람이 불면 좀 나고요. 이렇게 이쪽 가장자리 부분에는 애니시아라는 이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꽃 이름이 잘 외워지지 않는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검색을 하고 꽃 이름을 알아두어도 그것을 외우는 데까지는 한참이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쭉쭉 보여드릴게요. 장미 아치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편집 기술이 좋지 않아서 촬영은 이렇게 몇 번 해놓은 게 있는데 부끄러워서 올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제 채널을 제가 보니까 구독자 수가 11분으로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이쪽은 너무 예쁘죠? 굉장히 예쁜 지금 핑크색 장미꽃이 만발하게 이렇게 이쪽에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활짝 핀, 굉장히 활짝 아주 정말 흐드러지게 핀 그런 핑크 장미를 볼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남편하고 한 번씩 산책과 운동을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요. 오늘은 제가 혼자 나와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남편이 옆에 있으면 부끄러워서 촬영을 못 하겠더라고요. 찍어달라고 해도 찍어주지도 않고, 제가 조금 찍으면 왜 찍냐고 면박을 <laughs> 주고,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찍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너무 아름답죠? 좀 전에 그 핑크 장미 존을 지나니까 다시 이렇게 만발한 그런 장미는 아니고요. 드문드문 이렇게 피어 있죠. 여기는 좀 빨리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또다시 아치를 지나고, 자, 이제 빨간 장미, 빨간색 존으로 왔습니다. 제가 이 산책로를 이렇게 운동을 시작한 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오래되지 않았어요. 역시 장미는 빨간색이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산책로를 이제 운동하기 시작한 것은 아마 한 달도 안 됐는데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정말 우울증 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운동 겸 산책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산책로를 발견하고는 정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너무너무 이 산책하는 동안에 너무 행복하고 이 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서 시간이 나올 때마다 거의 하루에 한 번씩 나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왔는데요. 정말 이렇게 산책을 나왔다 가는 날은 밤에 잠도 잘 자고 너무 좋습니다.
자, 이쪽을 건너는 동안에 이쪽 맞은편으로도 보여드릴게요. 맞은편은 이렇게 수국도 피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어제 보니까 여기 조경 관리하시는 분들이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새롭게 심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이게 어제 새로 심어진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저분들의 수고와 정말 노력이 없었다면 저희 이렇게 주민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기 어려웠을 텐데, 저 밑에 보면 이제 또 내일 작업할 분량 같습니다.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저쪽 멀리 이렇게 보면 조경이 정말 아름답게 잘 되어져 있고요. 저쪽에도 장미 화단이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갈대 같은 거를 심으신 것 같아요. 자, 이제 또 여기를 지나고 보면 이런 것도 있네요. 지압 보드를 걸으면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발은 우리 몸의 촉수판입니다. 그래서 지압 보드를 걸으시면 좋다고 그 지압 보드 길도 있어요. 또 이쪽은 핑크색과 노란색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laughs> 말씀드리려고 하던 것이 조회수가 300이 넘었고요. 구독자님이 11분이나 되셔서 우리 가족 외에는 과연 누가 구독을 해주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을 더 올려야 되겠다라는 용기를 얻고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고요. 이 촬영분이 과연 올라갈지 그게 또 의문이지만 못 올릴 것 같습니다. 벌써 10분이 넘어갔네요. 편집을 할 능력이 없어서 10분이 넘어가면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이쪽에 꽃들도 보여드릴게요. 이 꽃이 이름을 남편이랑 매일 외웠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인도네시아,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입니다. 남편이랑 인도네시아, 에키네시아 이러면서 이름을 외웠었거든요. 에키네시아. 자, 그래도 아마 내일이면 또 잊어버릴 겁니다. 너무 예쁘죠? 자, 에키네시아고요. 저 밑에 있는 저 보랏빛 저 꽃도 너무 예쁜데 저거 이름도 검색해서 알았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자, 벌써 11분이 지나고 있네요. 여기 이 꽃 너무 아름답죠? 보랏빛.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꽃이에요. 여기에 이 꽃이 지천으로 있어요. 정말 꽃꽂이를 배우러 다닐 때 이런 꽃들이 너무 예뻤거든요. 꽃꽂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꺾어가고 싶을 충동을 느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또 수국이 있고요. 수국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점점 마르면서 색이 변하고 있고, 여기 화이트, 하얀, 너무 예쁘죠? 네, 이 수국이 아마 수국도 종류가 많아서 또 다른 이름이 무슨 수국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또 수국이 있고요.
여기 또 이런 게 있고요. 자, 다시 이쪽 장미존을 보여드릴게요. 장미존. 장미존은 크게 풍성하지 않아서 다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저기 멀리, 저 해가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빛이 너무 이쁘다. 이 하늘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이쁜 거, 너무 이쁘네요. 잠시만요. 여기 큰 껑의 비름이라는 또 요렇게 생긴 꽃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벌써 15분이 지나고 있는데 이제 어쨌든 비디오를 이제 끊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풍경이 아름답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반튜브, 화반튜브는 화초에 반하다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초보에게는 많은 힘이 된답니다.